네, 안녕하세요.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. 태양입니다. 렉서스와 함께하게 돼서 너무 기쁘고요. LC라는 멋진 모델과 함께 또 하게 돼서 더욱 기쁜 것 같아요. 평소 대중분들에게 저만의 색깔을 보여드리려고 굉장히 노력을 많이 하는데 LC도 그만의 디자인과 개성을 갖춘 차라고 생각이 돼서 아마 저를 선정해 주신 게 아닐까, 네, 감사하게끔 이렇게 생각합니다. 굉장히 강렬했고요. 또 굉장히 세련됐다고 느꼈어요. 처음 보는 순간 컬러부터 그리고 헤드램프, 차 라인 등이 제일 먼저 눈에 들어온 것 같아요. 무엇보다 섹시한 디자인이 마음에 들었습니다. LC라는 어떤 그런 역동적인 퍼포먼스와 제가 무대 위에서 보여주는 그런 퍼포먼스가 굉장히 비슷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 것 같아요. 뭔가 파워풀하면서도 부드러운 느낌을 저는 주려고 굉장히 노력을 하는데 LC의 퍼포먼스도 보면 그런 어떤 파워풀하지만 또 부드럽고 세련된 퍼포먼스가 있는 좋은 모델이라고 생각이 들어요. 그 모델을 처음 본 순간 어떤 그 느낌을 담으려고 굉장히 노력을 많이 했고요. 그리고 어떻게 보면 LC가 가진 관능적인 디자인이나 퍼포먼스적인 그런 부분을 저만의 색깔로 담으려고 노력을 좀 많이 했어요. 그리고 LC가 렉서스에서 처음 런칭하는 차이기도 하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들었을 때 그런 처음 느끼는 설레임과 어떤 그런 감정들을 표현하려고 그런 멜로디라든지 가사를 그런 부분에 중점을 많이 두고 쓰게 된 것 같아요. 이제 곧 저도 개인 활동을 준비하고 있고 앨범을 열심히 만들고 있습니다. 그래서 곧 여러분들께 좋은 음악으로 찾아뵐 수 있을 것 같은데요. 저희 앨범도 많이 사랑해 주시고 그리고 LC 또한 더 많은 사랑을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. 그리고 5월에 공개될 Sogood 뮤직비디오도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